됐네요. 아우, 다행입니다. 뚜벅이는 월요일에 너무 힘들어요. 네, 화요일이라 다행입니다. 자, 나의 행동만이 나에게 자격을 준다 라는 짧은 문장인데, 어, 행동하지 않으면 자격은 생겨나지 않는다. 이런 얘기 되지 않을까요? 그쵸? 어, 그래서 이 행동, 행동만이 나에게 자격을 준다. 그럼 네가 어떤 자격을 남들한테 내세우려면은 반드시 그 전에 뭘 해야 돼? 행동을 해야 돼, 행동을. 실천이 따라주지 않는 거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. 음, 나를 이런 자격으로 대접해 달라 라고 말하려면은 행동을 해야죠, 행동을. 나를 선생으로 대접해 달라 라고 말하려면 뭘 해야겠어요? 선생으로서의 행동을 해야 되겠죠? 그죠? 근데 막 월요일에 늦게 오고 막, 어? 조회 빼먹고 막 이러면 어때? 학생들이 나를 선생 자격을 어, 주려, 주려 하지 않겠지. 어, 마음속으로 막 이제 막 배신을 하고 배반을 하고 이렇게 된다고 등 돌리고 이렇게 돼. 그래서 실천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건데, 여러분들이 이렇게도 생각해봐. 내가 원하는 대학에 들어갈 자격이 있나? 어, 그건 다시 말하면 뭐예요? 내가 그 원하는 대학에 맞는, 걸맞는 행동을 하고 있는가? 준비를 하고 있는가? 이렇게 이제 맞춰볼 수도 있고. 그렇잖아요? 음. 그래서, 어, 힘들 때마다, 그리고 흔들릴 때마다 이 문장 딱 꺼내 놓으시고 한번 읽어보시라고. 음. 나는 아무 행동도 없이 준비도 없이 자격만 내세우고 있는 건 아닌가라고 스스로 돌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봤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오늘 하루 나는 자격에 걸맞는 행동을 하고 있는가 돌아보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지금까지 막스 슈티너라는 헤겔의 제자분께서 남겨주신 이 책 유일자와 그의 소유에 나와 있는 어, 뭐 이 번역판으로는, 번역판으로는 이백구십육 쪽에 나온 문장이었습니다. 여러분, 자격을 행동으로 보여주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